성공 비즈니스를 위한 고객의 확실한 동반자 최만섭 CPA. 회사 설립, 회계사무, 감사대행, 주류 면허는 물론 신규 비즈니스 창업도 최만섭 CPA. 당신의 비즈니스 성공을 원하신다면 실력 있는 회계사 최만섭 CPA를 찾아주세요. 비즈니스의 성공은 회계관리가 기본. 최만섭 CPA가 확실하게 처리해드립니다. 972-446-8300, 972-446-8300. 최고의 실력으로 성공 비즈니스를 책임지는 최만섭 CPA는 캐롤톤 H마트 옆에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라스 코리안 라디오 영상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메리칸 항공과 US 에어웨이 그룹 합병 후에 새로운 아메리칸 항공을 이끌어갈 주요 임원진이 12일 발표됐습니다. 현재 아메리칸 항공 최고 경영자 톰 호튼이 새로운 아메리칸 항공 이사회의 회장직을 맡게 되며 US 에어웨이 최고 경영자 더그 파커는 최고 경영자 겸 이사회의 일원으로 새로운 아메리칸 항공을 이끌어 나갈 예정입니다. 아메리칸 항공과 US 에어웨이는 아메리칸 이글 항공 사장 겸 최고 경영자 댄 가튼이 올 하반기에 회사를 떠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후임은 같은 사장 사임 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 최고 경영자인 톰 호튼은 구조조정이 마무리되어가고 있는 가운데 새롭게 태어날 아메리칸 항공은 더욱 강하게 변모된 모습으로 성공적인 합병을 위해 준비를 마쳤다며 아메리칸 항공 경영진은 합병 계획의 모든 과정에서 US 에어웨이 측에 긴밀하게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남침례회 연맹은 12일 보이스카우트에서 동성애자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반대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휴스턴에서 열린 교파 연례회의에서 이 결의안에 대한 투표가 있었으며 결의안에는 동성애자를 받아들이려 했던 이사회 위원들을 제명하는 내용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남침례교 소속 개교회들이 보이스카우트를 지원하는 것은 제한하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개교계와 가족들에게 보이스카우트를 지원하면서 다시 보이스카우트 가입 조건이 예전과 같이 될 수 있도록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갈랜드에서 자전거를 타던 한 소년이 자동차에 치이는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12일 오후 발생한 이번 사고는 자전거를 타고 가던 12세 소년이 지나가던 SUV 차량 앞으로 갑자기 튀어나오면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사고 당시 운전자가 과속이나 전화통화를 하고 있지는 않았다며 운전자의 과실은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고 당시 이 소년은 안전모를 착용하고 있지 않았으며 사고 직후 달라스 파크랜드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갈랜드 경찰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여름방학을 맞아 학생들의 실외 활동이 많아지기 때문에 운전자와 학생들 모두 사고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2002년 최초로 발견된 라즈베리 개미가 전자제품까지 파손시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텍사스대는 최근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라즈베리 개미가 휴스턴 등의 도시로 몰려와 전자제품은 물론 집벽과 차량, 그리고 레크레이션용 전자장비 등의 개미집을 지어 파손시키고 있다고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라즈베리 개미는 휴스턴에서 최초로 발견된 이후 6년 만에 텍사스 21개 지역, 플로리다 20개 지역에서 발견되고 있으며 번식력이 강해 살충제에도 반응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텍사스대 연구 논문에 따르면 라즈베리 개미는 3mm의 크기로 따뜻하고 습한 환경을 좋아해 가축부터 전자제품까지 개미집을 지어 가축의 질식사를 유발하고 전자제품을 파손시키는 사례가 발생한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텍사스에서만 1억 4,560만 달러어치의 전자제품이 라즈베리 개미로 인해 파손됐으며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또한 라즈베리 개미 공격에서 자유롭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 달라스 코리안 라디오 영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